이십팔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황금가면에서는 회장 해임 위기를 맞은 차화영 앞에 바른 파트너스 대표라고 정체를 드러낸 고미숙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유수연은 박상도가 기억을 찾았다는 말을 듣고 서유라 병실을 찾았습니다. 박상도는 유수연에게 서유라가 어떻게 교통사고가 났냐고 물었고 고미숙은 그가 진실을 말해줘야 알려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은지 사고가 저하고 관련 있다는 건가요? 라고 물었고 유수연은 차화영을 아냐고 물었습니다. 차화영이 자신의 딸을 이렇게 만든 거냐 묻는 박상도에게 유수연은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화재 사고로 사망하셨다고 알려진 분이 왜 정신병동에 갇힌 건지 알려주세요. 모란 제화 직원이셨다고 들었어요. 라며 유대성을 언급했습니다. 유수연을 알아본 박상도는 아버지는 잘 계시죠? 라고 물었지만 죽었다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는 고미숙에게 차화영 회장에게 모란 제화 특허를 판 사람이 접니다. 공장에서 밤에 차화영 회장을 만났는데 특허를 넘기면서 돈을 더 요구했었어요. 그날 싸움이 났고 차화영이 절 죽이려고 공장에 불을 질렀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공장에 몰래 숨어들어와 자는 노숙인을 자신으로 착각한 것 같다고 말한 박상도는 간신히 살아나서 차화영을 찾아가 협박했는데 그날 잡혀서 정신병원에 끌려가서 라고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그는 강인한 사장님께 큰 죄를 지었다며 사죄를 해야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고 고미숙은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모란 제화 사장님은 특허부터 에스에이그룹의 모든 것을 빼앗겨 충격으로 오래전에 돌아가셨다고 말하는 유수연에 박상도는 강동하 앞에 무릎 꿇고 사죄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다며 거짓말하는 강동하를 본 유수연은 박상도에게 다가가 부축하며 제 손님이 회장님께 실수한 것 같네요. 라며 차화영에게 말했습니다. 차화영과 박상도를 만나게 한 것이 계획이었다고 말한 유수연은 강동하에게 모든 것을 밝혔습니다. 유수연을 불러낸 차화영은 로비에서 만난 손님에 대해 설명하라고 말했습니다. 유수연은 손님, 박상도 씨요? 서유라가 말하길 저희 아빠가 자기 아빠를 화재 사고 때 죽였다고 했는데 저렇게 살아계시더라고요. 신기하게. 회장님은 박상도 씨를 어떻게 아세요? 사망 처리된 분인데 라고 떠봤습니다. 이에 차화영은 서유라에게 모든 이야기를 들었다고 말했고 유수연은 박상도 씨를 서유라를 통해 처음 아셨다는 거죠? 라고 물었고 그렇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는 그럼 서유라가 깨어나야 알겠네요. 회장님 말이 거짓인지 진실인지 서유라가 빨리 깨어나길 기도해야겠어요. 라고 답했고 차화영, 곧 당신의 민낯이 다 드러나게 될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유수연은 행여라도 박상도 씨나 서유라를 건드릴 생각이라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 형사님 아시죠? 신변보호 요청드렸어요. 누군가 요즘 박상도 씨 뒤를 쫓는 것 같길래요. 라고 압박했습니다. 직원에게 우편을 차화영 집에게 붙이라고 시킨 강동하는 경매시장의 홍선태 작품이 대량으로 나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과거 차화영의 통화를 떠올린 그는 에스에이그룹과 차화영 쪽 사람이 소유한 부동산을 모두 뽑아오라고 말했습니다. 강동하 사무실을 찾은 고미숙은 차화영에게 보내려는 우편을 확인했고 이혼 소장이라 쓰여있자 자신이 가져다 주겠다고 가로채며 자신의 방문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직원들을 입단속시켰습니다. 한편 이 집사는 김혜경의 가게 일하며 가치관이 바뀌었다며 이중장부를 찾고 있지 않냐고 유수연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차 회장님 안방 금고에 있는 물건들은 모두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라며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이 집사는 수장고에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만들어주겠다며 관리자에게 전화를 걸었고 유수연과 고대철이 움직였습니다. 수장고에는 다 팔렸던 홍선태의 그림들이 가득했고 이중장부를 찾기 시작한 두 사람은 강동하와 마주쳤습니다. 금고를 찾은 유수연은 비밀번호를 풀었고 그곳에 이중장부와 유대성의 휴대전화를 찾아냈습니다. 이중장부를 받은 고미숙은 차화영 목숨이 자신의 손에 달렸다며 기뻐했습니다. 그림 판매 장부까지 건넨 유수연은 시아버지 그림이 다 다른 사람 이름으로 구매됐지만 다 차화영이 구매한 것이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홍선태 그림을 경매에서 엄청나게 가격 올려치기를 했다는 고미숙에 고대철은 올라간 가격으로 그림을 되팔아 차화영의 차명계좌로 들어갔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어쩔 거냐는 고미숙에 유수연은 본부장님이 좋은 방법을 알려줬어요. 우리가 움직일 필요 없이 당사자에게 직접 알려주는 게 빠른 해결책이라고요. 아마도 알아서 차화영 숨통을 조일 거예요. 라고 밝혔습니다. 회사로 돌아온 강동하 앞에는 홍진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시하고 일하는 강동하에게 홍진아는 오빠 미안해. 나 좀 봐봐. 나 사과하러 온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동하는 이혼 서류 받았지? 사인해서 보내. 라고 말했지만 홍진아는 못 받았다며 왜 보냈냐 되물었습니다. 강동하는 너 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 라고 분노했고 홍진아는 이러지 말자. 부부싸움 좀 했다고 이혼해? 사과하러 왔잖아. 나 정말 오빠 아프게 할 생각 없었어. 라고 밝혔습니다. 자신을 아프게 할 생각이 없다는 건 알겠다고 말한 강동하는 넌 아파.
분명히 너 지금 정상 아니야. 치료받아. 때 놓치면 위험해 라고 조언했지만 홍진아는 날 미친 사람 만들어서 이혼하려는 거 다 알아. 나 멀쩡해. 이 세상 나랑 오빠 갈라놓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나 갈게 라며 사무실을 벗어났습니다. 홍선태는 수장고 그림을 다 망가뜨리라고 명령했고 차화영에게 당신 이익 취하라고 그린 그림 아니야. 이제라도 알았으니 수습하는 게 당연하지 않아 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물어봤어야 했다는 차화영에게 홍선태는 악의적으로 이용하려고 날 화가로 만든 건가? 난 내면의 치유를 위해서 그렸지 애초에 화가가 되려는 욕심 같은 거 없었어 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거래가 끝난 물건이라 말하는 차화영에게 홍선태는 그럼 거래한 금액들 다시 돌려주면 되잖아. 내 그림에 당신 지분이 있었나? 없잖아. 내 그림 당신 비자금 만들라고 그린 거 아니야. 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 홍선태를 붙잡은 차화영은 수장고에 그림이 있는 것을 어떻게 알았냐고 추궁했습니다. 씨씨티비 전원을 물은 차화영은 이 집사가 명령했다는 말을 듣고 유수연이 그랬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뒤통수를 치고 유수연을 도운 이 집사에 홍선태까지 합세한 거라 따진 차화영은 이 상황을 만든 것을 본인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차화영은 이 집사를 찾아 뺨을 내려치며 위약금으로 협박했습니다. 그러나 이 집사는 어쩌라고 비밀 유지 각서 어겼다고 고소해보십시오. 어차피 고소당한 마당에 제가 아는 모든 것을 다 불겠습니다. 몇십 년을 모신 분에 대한 제 나름의 신의로 참고 있는 겁니다. 제 입을 더 열고 싶지 않으면 나가주시죠 라고 외쳤습니다. 이때 차화영은 긴급 주주총회가 열렸다는 말을 듣고 회사로 달려왔습니다. 회장 허락도 없이 주주총회를 열었냐며 분노하는 차화영에게 강동하는 그간 언론에 공개된 에스에이그룹 오너인 차화영 회장의 비윤리적인 모습과 그로 인한 경영 악화로 인해 저희 바른 파트너스는 더는 회장님을 신뢰할 수 없게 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에스에이그룹을 살릴 수 있는 대안으로 인수합병을 제안했으나 거부하셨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이그룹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회장님을 해임하고 바른 파트너스와 에스에이그룹의 인수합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그게 내 회사에서 가능할 거라고 보냐는 차화영은 강동하에게 고미숙이 허락할 것 같냐고 물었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등장한 고미숙은 차화영에게 회장님께서 저를 무척 보고 싶어 하셨다고요? 라고 웃음 지었습니다. 강동하는 고미숙을 바른 파트너스 대표라고 밝혔습니다.
고미숙은 바른 파트너스 대표 캐서린 이라며 차화영에게 악수를 청하자 차화영은 화들짝 놀라는 모습으로 구십삼 회는 끝을 맺습니다. 구십사 회 예고입니다. 홍선태는 내가 모든 걸 내려놓으면서 저 사람을 괴물로 만들어버린 것 같구나 라고 말하고, 홍진우는 유수연에게 적어도 나한테 말을 해줬어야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뒤통수를 맞게 해 라고 하자 유수연은 당신한테 말했으면은 뭐가 달라지는데 라고 답합니다. 차화영은 말리는 홍선태를 향해 내 왕국에 내가 가겠다는데 누가 막아요 라고 말합니다. 김혜경은 드디어 벌을 받긴 받나 보네 라며 속 시원해하고, 한편 주주총회에서 궁지에 몰린 차화영은 날 모함하고 있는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러자 강동하는 모함을 하고 있는 건지 진실만을 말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이 판단하시죠 라고 얘기하는 장면으로 예고는 끝이 납니다.